자, 460번. 점 마이너스 4,3을 지나고 요 직선의 수직인 직선이 얘를 지날 때, 그럼 이제 법선 벡터를 구해줘야 되겠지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1분의 y 마이너스 5 이렇게 고쳐주라고. 그러면 요 놈의 법선 벡터 n이 2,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. 됐습니까? 그럼 직선 방정식 어떻게 구한다고? 그냥 2배의 x 더하기 4 그 다음에 요거 빼기 y 마이너스 3은 제로 이렇게 만든다고. 됐습니까? 직선 방정식 구한 거야. 됐지? 요거 대입하면 돼. 그럼 어떻게 돼? 2 마이너스 1 더하기 4 빼기 y 마이너스 k가 제로 이렇게 되고요. 여기 3이니까 6, 그지? 는 넘어가면 y 마이너스 y는 대입 안 했어. 에이, 뭐 어떻게 대입한 거야 이거? K 마이너스 3이지? 그래서 넘어가면 k 마이너스 3, 그래서 k가 9 이렇게 나오겠네. 그냥 직선의 법선 벡터 만들어서 직선의 방정식만 만들면 돼요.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은 4번.